대부분 전고점 대비 50% 하락했다. 이 이야기만 보거나 들어도 두 가지 생각으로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떨어졌는데?
하락의 문제가 아니다. 너무 오른 게 문제지.
놀라운 건 분양가보다도 현재 실거래 가격이 높고 몇 년간 모은 저축 금액보다 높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으신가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인천 아파트 전고점 대비 몇 퍼센트 하락으로 이야기하기보다 분양가 대비 현재 얼마나 올랐을까요? 최고점이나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50%, 60% 떨어졌다고 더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반대로 분양가 대비 현재 기준 얼마나 올랐을까 생각해보는 관점으로 접근해보아도 다르지 않을까 싶어 준비했습니다. 제목처럼 정말 대성통곡할지 아니면 신경 쓰지 않아도 될지 살펴보시죠. 인천 기준으로 2006년부터 현재 24년 5월까지 흐름을 살펴보면 12년까지는 매매가가 높았다가 13년부터 전세가가 추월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바와 같이 코로나 팬데믹과 기축통화 발행량 증가로 유례없는 상승장에서 매매가가 같이 따라갔었고 흔히 말하는 최고점을 찍었죠. 인천만 그럴까요? 서울과 경기도 유사합니다. 오늘은 인천의 가장 상급지부터 각 행정구별 대장단지로 손꼽는 단지들 위주로 꼽아보겠습니다. 인천의 강남이라 불리는 연수구의 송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송도 309에 속하며 450구에 직장이 있다면 직주 근접까지 가능한 곳입니다. 인천대 입구역 역세권이자 단지 맞은편 송일초도 위치합니다. 대장 아파트인 퍼스트파크 15블럭부터 살펴보면요. 17년 11월에 입주하여 입주 8년차로 872세대 단지입니다. 입주 때 6억 원 선이었는데요. 현재 1개월 실거래 평균 기준 약 10억 원으로 분양가 대비 4억 원 차이 납니다. 바로 옆 단지인 14블럭도 같은 연도에 입주했고 869세대입니다. 최초 4억 중후반이었는데요. 현재 약 10억 원 거래 하나 있고 약 6억 5천만 원 차이가 납니다. 바로 옆 13-1블럭은 센트럴파크역 역세권, 코스트코와 예송초, 인근 상권이 바로 인접합니다. 마찬가지로 두 개 단지와 같이 입주했고 856세대로 분양가가 약 3억 중후반이었는데요. 현재 평균 9억 중반에 거래되고 있어 약 6억 차이 납니다. 두 번째인 서구 청라로 넘어가 볼까요? 청라도 입지가 더 좋은 곳들이 있음에도 신축의 희소성이 더 시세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청라 호수공원을 기준으로 서측의 두 개 단지가 눈에 띕니다. 먼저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 19년 1월 입주하여 6년차로 1534세대 대단지입니다. 청라 호수공원과 경현초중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분양가가 약 4억 원으로 현재 평균 7억 원대 거래되어 약 3억 원 차이 납니다. 이어서 청라 호수공원 한신더휴가 20년 6월 입주 5년차로 898세대로 청라에서 500세대 이상 그리고 단독형 세대 아파트를 제외한 단지 중 가장 신축입니다.
약 4억 원대 분양하여 현재 실거래 평균 7억 원대 거래되어 약 3억 차이 납니다. 위 두 개 단지는 신축의 메리트, 호수공원, 그리고 청라 아산병원과 코스트코 등이 생길 예정으로 가까운 장점이 있지만 인접 상권이 거리가 있어 다소 아쉬운 점도 있죠. 기축의 단지들 중 일부는 향후 개통 예정인 7호선 청라 연장선 역세권, 중심상권, 마트, 학원가 등도 바로 인접합니다. 바로 인접한 가정동의 루원시티를 살펴보면요. 주로 주상복합을 이루고 있어 장단점들이 명확합니다. 주상복합의 장점인 뻥 뚫린 view와 상권이 바로 인접하고 인근과 공유하는 장점이 있죠. 다만 중심 상권과 학원가는 횡단이 필요합니다. 일부 단지들은 초등학교마저 횡단해야 하는 아쉬움도 존재하는데요. 루원시티 시세를 살펴보면 22년 1월 입주 3년차인 루원시티 SK 리더스뷰 1차가 가장 시세를 이끌 만한 입지이네요. 분양가는 약 4억 중반으로 현재 6억 후반, 7억 초반에 거래가 되어 약 2억 5천에서 3억 원 정도 차이납니다. 유사 입지와 가격으로 루원 GLCT 푸르지오가 있고요. 인근 대성베릴이나 우미린, SK 리더스뷰 2차, 포레나는 분양권 거래로 향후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구 최북단에 위치한 검단 신도시를 살펴보면 1차 입주를 했던 곳들 기준 금호어울림 센트럴, 우미린 더 시그니처, 호반 서밋 1차가 유사합니다. 세 개 단지 모두 분양가 상한제로 4억 원대 분양으로 현재 6억 후반에서 7억 초반입니다. 분양가 대비 2억 원 정도 차이납니다. 인근 상권이 모두 인접, 두 개의 초등학교와 상권이 가까운 편이며 신도시의 단점 중 하나인 교통 중 지하철이 인천 1호선 연장선이 25년 개통 예정이죠. 검단 신도시 1차 입주한 곳들은 상권도 자리잡고 지속적으로 확충되나 일부 입주한 단지나 가칭 102억인 입주 예정 단지들 또한 상권이 자리잡기엔 시간이 필요한 점이 아쉬운 점이죠. 또한 출퇴근 시간대 차량과 교통은 아직도 불편한 곳이 곳곳에 존재합니다. 서울과 가장 인접한 계양구 기준 3기 계양신도시를 기다리거나 계양구청 인근 또한 신도시 형태를 띠고 있으나 연식이 제법되어 신축에 대한 열망이 있었죠. 작전역 역세권인 재개발 재계양 1구역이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으로 시세를 리딩하고 있고 현재 입주를 시작해서 거의 마무리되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로 매수했다면 시세 차익이 더욱 컸고 일반 분양가 기준 5억 중후반이었는데요. 현재 입주를 하면서 입주권과 분양권 모두 7억 초중반에 거래되고 있네요. 차익으로는 2억 원 내외입니다. 부평으로 익히 알고 있는 부평구는 산곡동과 산곡역 주변 재개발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죠. 재개발 구역들도 조합원으로 분양받았다면 시세 차익은 더 높고 일반 분양분들은 보통 1억에서 2억 내외 이상 차이납니다. 또 부평구 하면 부평역 주변을 떠올리는데요. 인근은 아니지만 주변 대표적으로는 부개역 역세권에 가까운 입주 15년 차인 부개역 푸르지오는 분양가 3억 원 선이었는데 현재 6억 초반에 거래 한 건만 있네요.
비역세권이지만 인근 신축 22년 12월 입주 3년차로 부평 SK뷰 해모로는 분양가 대비 약 8천만원 내외가 차이납니다. 남동구 살펴보면요. 간석동 구월동 위주 재건축했던 기축 대단지들이 위치합니다. 신축으로는 9월 1동의 아시아드 선수촌 단지들이나 주상복합인 9월 GLCT 푸르지오 정도인데요. 대부분 초품아의 인천 2호선 역세권이지만 인천시청역 기준 서측으로 주로 재개발 구역들이 입주를 앞두고 있죠. 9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1단지가 5076세대와 2단지 3388세대인 매머드급 단지와 맞은편 간석 래미안자이 2432세대 모두 15년 이상 구축이지만 유사한 박스권 형태를 유지하며 4억, 5억 원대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초 분양 때부터 보유했다면 그냥 보통 오른 정도로 생각하면 좋겠네요. 바로 옆 한화포레나 인천 9월은 신축으로 23년 11월부터 입주 시작해서 입주 2년차 분양 당시 조합원이 선점했었고 일반 분양가 기준 현재는 동일한 수준입니다. 입주권 거래만 있습니다. 대단지 주변 간석동 구월동 주변은 가천대 길병원, 시청, 각종 기업의 일자리, 주변 상권과 각 역들에 가까운 장점이 있지만 여기 또한 주변 큰 녹지, 공원이 없어 다소 아쉬운 점도 있죠. 미추홀구에서는 인하대학교와 인하대역 역세권인 인천 SK 스카이뷰 대단지가 리딩하고 있고요. 16년 6월 입주 9년차로 3972세대 대단지로 입주 당시 저렴한 분양가로 약 3억 원대였는데요. 현재 5, 6억 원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연식이 있고요. 주변 재개발 구역으로 입주한 용현 자이크레스트 그리고 입주 공사 진행 중인 CTOCL 단지들이 위치하여 신축의 위상도 있겠지만 학교 인접, 상권이 자리잡기까지 등을 고려하면 장단점이 있겠네요. 그 밖의 지역에서 주안 1구역 재개발로 입주 2년차 2958세대 대단지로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주안이 있고요. 거래는 분양권 거래만 있습니다. 주상복합 입주 3년차 신축으로 포레나 미추홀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분양권 거래만 있습니다. 위 두 개 단지 모두 분양가 대비 5천만원 내외 거래만 있습니다. 중구와 동구는 묶어서 보는 이유는 27년에 제물포구로 합쳐질 예정이기도 하고 구도심과 상권들이 혼재되어 있어 신축으로 살펴봅니다. 동구의 동인천역 역세권 기준 동인천역 파크푸르지오가 유일한 입주 3년차 2562세대 대단지 신축입니다. 기존 조합원과 임대로 주로 이루어져 있어 3월에 한 개 거래로 약 6억 원 선으로 초품화 단지입니다. 아쉬운 점은 구도심으로 언덕이 좀 껴있는 점과 중구 동구 내 중학교 고등학교들이 몰려있어 중고등학교 거리가 다소 먼 편입니다. 이렇게 인천 각 구별로 대표적인 단지들을 분양가 대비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장단점도 명확하지만 생활 환경, 예산에 맞춰 거주 만족도가 높다면 그걸로 또 만족하실 수도 있고요. 인천의 입주 물량만 살펴보아도 적정 수요인 15,000가구보다 25년까지 많고 각 구별로 또 다르게 매매를 고려한다면 하나씩 세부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각종 호재들을 한 번씩 들어보셨죠? 인천 KTX 송도역이 수년 내로 개통 예정인 곳도 있고 도로 지하화로 녹지 확충되는 곳도 있으며 GTX B노선은 착공은 들어갔지만 2030년 이후 개통될 테니 말입니다. 이외의 노선은 예비 타당성도 안 들어갔기에 현 시점으로부터 15년에서 20년은 지나야 될 것 같기에 먼 미래 호재로 봐도 좋겠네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각기 다른 생각이시겠지만 자신의 순자산 또한 늘리면서 투자의 생각이라면 또 새롭게 보이시는 것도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